젊었을 때는 다이어트를 하면 살이 쑥쑥 빠졌는데 지금은 똑같이 해도 도대체 왜 안 빠질까? 궁금하시죠? 오늘은 그 이유를 속 시원하게 파헤치고 중년 다이어트에 숨겨진 성공 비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중년의 뱃살과 씨름하고 계신 분들 끝까지 보셔야 후회 없습니다. 젊었을 땐 왜 쉽게 빠졌을까요? 기초대사량이 왕성했기 때문입니다. 이십 대 땐 밥 한 공기를 먹어도 숨만 쉬어도 에너지를 팍팍 썼던 시기였어요. 그런데 중년이 되면 가만히 있어도 태워지는 칼로리, 즉 기초대사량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나 감소합니다. 그 다음은 호르몬의 슈퍼파워 때문인데요. 여성은 에스트로겐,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이 근육량 유지와 지방 연소를 도와줬어요. 그러나 중년에는 이 호르몬들이 줄어들면서 지방은 쌓이고 근육은 줄어들죠. 또 한 가지 이유는 활동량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땐 아무리 늦게까지 놀고 먹어도 끊임없이 움직이고 에너지를 소비했죠. 반면 중년에는 자리에 오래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활동량이 확 줄어듭니다. 그럼 왜 똑같이 다이어트를 해도 중년엔 안 빠질까요? 지방은 또 왜 이리 끈질길까요? 나이가 들수록 지방세포가 더 강력하게 지방을 저장하려는 성질이 생깁니다. 특히 복부 지방은 성질이 더 고약해서 내가 너의 뱃살이 되어줄게 하며 자리 잡죠. 또 배고픔 호르몬이 중년을 괴롭힙니다. 나이가 들수록 렙틴 저항성이 더 심해집니다. 즉 포만감을 주는 호르몬인 렙틴이 충분히 분비되더라도 뇌가 이 신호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 때문에 배고픔을 유발하는 호르몬인 그렐린 분비가 증가합니다. 쉽게 말해 더 배고프고 포만감이 잘 안 온다는 얘기죠. 다이어트를 시도했다가 오히려 더 찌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굶거나 칼로리를 극단적으로 줄이면 몸은 비상사태다 라고 인식해 대사율을 더 낮춰버립니다. 결국 적게 먹어도 살이 안 빠지고 오히려 더 찌게 되는 악순환이 생기는 거죠. 또 다른 이유는 단백질 부족이 근육을 망치기 때문인데요. 중년에는 단백질 섭취가 줄어들면서 근육이 줄고 지방이 늘어나는 체성분 변화가 생깁니다. 근육은 대사의 엔진인데 이게 줄면 기초대사량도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중년 다이어트 어떻게 해야 성공할까요? 첫 번째는 바로 지방과의 전쟁으로 근육부터 키워야 합니다. 근육이 지방을 태우는 공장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근육이 많아지면 살이 빠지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추천 운동으로는 근력 운동인 스쿼트, 플랭크, 아령 들기입니다. 또 단백질 음식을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매 끼니에 닭가슴살, 생선, 두부를 추가하세요. 단백질을 드시는 꿀팁으로는 단백질은 아침에 먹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아침 단백질은 하루의 대사율을 올려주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는 소량 자주가 살을 더 뺄 수 있습니다.
한 끼를 몰아먹는 것보다 소량으로 자주 먹는 게 대사율을 높이는 비결입니다. 물론 이 소량의 음식이 무엇인지가 핵심이고 이 방법이 맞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추천 식사법을 말씀드리면 아침은 오트밀과 삶은 달걀, 점심은 닭가슴살 샐러드, 저녁은 연어구이와 브로콜리로 드시면 좋습니다. 식사하실 때 한 가지 팁은 소량 자주 먹으면 인슐린 스파이크를 막아 지방이 쌓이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중년 다이어트 성공 방법 세 번째는 배부른 음식으로 배고픔을 막아라입니다. 배부르게 먹어도 살 안 찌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오이, 방울토마토, 샐러리 같은 채소는 칼로리가 거의 없습니다. 또 견과류를 소량 드시면 지방의 연소가 촉진됩니다. 이외에도 무가당 요거트는 장 건강에 좋습니다. 식사하실 때의 한 가지 팁은 식전에 방울토마토나 오이를 먹으면 포만감이 커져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도 스마트하게 해야 성공합니다. 피해야 할 것으로는 단 음료, 흰 밀가루, 튀김입니다. 그리고 꼭 해야 할 것으로는 수분 섭취를 하루 이 리터 이상 해주셔야 합니다. 또 규칙적인 수면이 중요한데 수면 부족은 배고픔 호르몬을 자극합니다. 결론적으로 중년엔 다이어트 전략이 달라야 합니다. 중년의 다이어트는 기초대사량을 높이고 근육을 늘리며 배고픔 호르몬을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젊었을 때처럼 무작정 굶고 뛰는 다이어트는 이제 그만. 똑똑한 다이어트로 건강도 몸매도 챙겨보세요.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알찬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